안녕하세요. 핑콕 발리 아구시예요. 이번 영상도 호텔에 대한 영상을 제가 할 건데 우붓 근처에 위치한 더 카욘 빌라에 제가 투숙을 하면서 이 숙소 곳곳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지난번에 제가 쿠타 시내에 위치한 해변가 호텔을 보여드렸는데 이번 숙소는 숲속 정글뷰 숙소인데 예전에 코로나가 생기기 전에 한국 분들이 많이 오는 숙소였습니다. 숙소 가기 전에 제가 손 씻고 들어갈게요. 이제 숙소 들어갈게요.
Om Swastiastu, welcome to our home, The Kayon Jungle Resort. Bagus. Silakan Bapak, mari saya antar untuk check-in.
와, 경치가 너무 멋지네요. 너무 멋지네요. 왕 같아요.
Silakan Bapak, bisa.
이제 welcome drink 마시러 갈게요. Makasih. Makasih. 이거 welcome drink passion fruit예요. 마실게요. Welcome drink 다 마셨고 이제 빌라로 이동을 할게요. Buggy를 타고 이동할게요.
조금 먼가 봐요. 그래서 버기를 타고 이동해야 돼요. 저희 방은 800인데 빌라 이름이 라마신타라고 하거든요. 자, 이제 방에 갈게요.
Pelan-pelan Pak ya.
주의사항은 이거예요. 이거 꼭 조심해야 돼요. 네, 조심하지 않으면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Poolnya 1,4 meter, bisa nanti dipakai juga untuk jogging
수영장 깊이는 1.4m인데 빌라 카테고리가 정글 뷰 풀빌라인데 이름 그대로 정글 view 있거든요. 정글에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방에 들어갈게요.
Silakan Pak, ini kamarnya. Terima kasih, mudah-mudahan stay-nya nyaman. Nanti kalau ada apa tinggal telepon nomor bawah aja Pak ya. Terima kasih banyak.
방이 참 좋으네요. 제가 베란다를 열어볼게요. 여러분 준비하셨나요? 경치가 아주 멋지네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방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확인할게요. 아, 여기는 냉장고 있고요. 네, 냉장고 여기 있고, 컵들, 물은 여기 있고, 물, 커피 여기 있고. 자, 화장실 가세요. 아, 금고 여기 있고, 옷장, 예, 여기 있고, 예. 샤워실은 여기 있고, 화장실은 왼쪽에 있습니다.
욕조에서 목욕을 하면 멋있는 경치를 볼 수가 있어요. 방이 참 좋습니다. 멋있어요. 네, 멋있어요. 일단 제가 가방을 정리를 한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밖에 나가서 호텔 시설과 분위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침 3시부터 4시까지 afternoon tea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방 정리할게요. 지금 제가 afternoon tea 참석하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티타임 하는 데 있거든요. 카욘에서 투숙을 하면 3시부터 4시까지 afternoon tea가 있어요. 그것은 포함되어 있어요. 네.
Mari silakan Bapak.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발리떡이에요. 발리떡인데 발리말로 dadar gulung이라고 하고 요거는 laklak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는 서양 케이크, Western cake인데 마지막은 small bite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커피를 마실게요. 지금 제가 호텔 시설 둘러보고 있어요. 이제 스파 보러 갑니다. 와, 여기 스파 하는 데 있구나. 여기가 스파 라운지래요.
여기가 스파 받는 데예요. 네, 스파 받는 데 있고요. 여기에서 아름다운 전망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Sekarang kita lihat apa?
Jacuzzi, steam.
자쿠시 사우나 보러 갑니다. 지하층에 있어요. 자쿠시와 사우나는 옵션이에요. 포함되는 거는 아니에요.
Masih
자, 여기 사우나 방 여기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우나와 자쿠시는 따로 돈을 내야 돼요. 물 포함이에요.
Sebelah lagi.
Ini steam room. 초록색 여긴 steam room. Steam room이에요.
Selamat sore Bapak. Mari, silakan. Baik Bapak, sudah siap untuk berangkat ke Ubud ya?
더 카욘 매력은 예쁜 자연과 예쁜 수영장인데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수영장만 일부러 이용하려고 외부 손님도 많이 왔거든요. 자, 보세요. 너무 멋있어요. 저도 이제 물에 들어갈게요. 저희 방 카테고리가 정글뷰 풀 빌라인데요. 그런데 여기에도 일반 방이 있거든요. 일반 방은 정글뷰 스위스룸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온 김에 저 일반 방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직접 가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제가 저녁 식사를 하러 갈 건데 저녁 식사 하기 전에 그 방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동할게요.
지금 제가 보려고 하는 방 카테고리가 정글 뷰 스위트예요. 스위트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 규모는 커요. 네, 방 규모는 크고 시설이 큰 차이가 없고 방 시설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베란다 제가 열어볼게요. 준비하셨나요? 와, 여기도 진짜 멋지네요. 역시 우붓이에요. 우붓 매력은 바로 예쁜 자연이거든요. 예, 베란다도 크고 여기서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서 아름다운 분위기를 볼 수도 있고, 자, 방 시설은 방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